사랑하는 천원청년교회 식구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진원 청년 목사입니다. 오늘은 웬만하면 모르고 지나가는 크리스마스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또 시의 예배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연말의 시즌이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십이월에 어, 십이월도 이제 오 일 정도 남짓하게 된 가운데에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어, 최근에 저희가 모두 행복하게 맞이했던 크리스마스라는 어, 날을 다 경험하게 되었을 텐데요. 네, 이날은 또 산타클로스가 저희에게 선물을 주는 날로 어, 인식이 다 되어 있을 것입니다. 어, 이런 큰 의미를 담아서 저희 어, 천원대교회에서도 저희 이제 대예배에서 먼저 크리스마스 이벤트 형식으로 또 예배도 진행을 했었고요. 또 청년부, 성아부, 효동부에서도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면서 모두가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어, 귀한 또 시간들로 또 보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즐거운 크리스마스 때 저희가 또 하는 또 말이 있죠. 바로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용어를 저희가 사용하면서 크리스마스 날을 또 어, 맞이하게 될 텐데요. 어, 이 용어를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대예배 때 김홍득 대교회장님께서 어, 언급을 해주셨습니다. 먼저 메리란 어, 즐기다라는 즐거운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 어, 크라이스트는 예수, 그리고 매스는 바로 카톨릭의 용어로서 미사를 의미하는 어, 단어였습니다. 그래서 이 용어를 어, 의미를 한번 설명을 드리면 바로 메리 크리스마스란 예수를 즐거운 마음으로 미사드리자라는 의미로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 저희는 아마 이러한 것들을 문화적으로 자연스럽게 어, 입 밖으로 사용하고 있었지 않았나 또 생각이 들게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메리라는 용어를 조금 더 어, 깊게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M E R R Y라는 스펠링으로 보통 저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 용어를 쓰면은 바로 즐거운이라는 용어로 어, 사용이 되는데요. 어, 근데 신기하게도 메리를 네, M A R R Y로 읽게 되면은 결혼하다라는 의미로도 또 사용이 되어지고 있었습니다. 한 가지 저희가 그 공직자 회의를 하고 있는 중에 네, 그 대교회장님께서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용어 의미를 아느냐라고 했을 때 한 공직자분께서 예수가 결혼한 날이라고 또 그 의연 중에 입 밖으로 또 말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그 순간에는 그냥 지나가면서 어 사실은 즐거운 예수를 미사하다라는 의미다라고 설명을 하던 중에 마지막 회의의 막바지가 되었을 때 갑자기 어느 한 공직자께서 <laughs> 어 아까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용어를 되짚어 보니까 예수가 결혼한 것을 미사하다라는 의미가 맞는 것 같습니다 라고 또 어, 설명을 했던 그 내용을 저는 이제 감명 깊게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예수를 미사하다라고 그런 용어로 설명되기보다는 바로 예수의 결혼식을 미사하는 날로 어, 의미를 되새겨 보면은 어, 더 현재 그 요한 계시록에서 나오는 어린 양 잔치를 의미한다라는 내용으로도 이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그와 관련해서 참 어머니께서 주신 말씀이 있기 때문에요. 한번 같이 훈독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예수 십자가 후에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으로는 다시 오마 했고 다시 와서는 어린 양 잔치를 한다 했으니 인류가 기독교가 기, 기다려야 할 분, 꼭 만나야 할 분, 탄선, 탄생되어야 하는 그분, 그분이 누구일까요? 라고 천일국 경배 기념식 말씀, 네, 이천이십이 년 때 말씀을 주시기도 했습니다. 결국에는 어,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 다시 오마 했고 그 목적은 어린 양 잔치를 한다 했으니 라고 어머님께서 말씀을 주고 계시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어, 요한이 쓴 계시록이 있습니다. 그곳에 이십일 장 구 절의 말씀을 보면요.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라고 성경 구절이 있었습니다. 즉 다시 오마, 다시 와서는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바로 그 독생자, 독생자에게 어, 연결지어 줌으로써 어린 양 잔치를 이루게 하리라라는 요한의 계시록에 담긴 말씀인데요. 어, 그래서 이 어린 양의 혼인, 즉 아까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용어를 어, M A R R Y 결혼하다라는 의미로 어, 재평가해서 보면은 바로 어, 예수가 결혼하는 미사하는 날이라고도 정의를 다시 볼 수가 있, 있겠습니다. 이것은 바로 어린 양의 혼인잔치다라고 어, 바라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 어린 양의 혼인은 바로 천구백육십 년 바로 우리 통일가의 역사에서 봤을 때는 바로 참 부모님의 성혼식이 요한계시록에서 말하는 그리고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의미를 재평가해서 보았을 때 바로 예수 재림주가 독생녀를 만나 성혼식을 올린 날이다 라고도 바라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또 어머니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이 예수님의 탄생하신 날은 아닙니다. 기독교인들이 정한 날입니다. 어떻게 되어서 그 출생에 대한 것을 마리아가 남기지 못했을까요? 전혀 기록이 없었습니다. 성경은 동정녀가 성령에 의해서 잉태했다고 하는데 그것은 말이 안 됩니다. 기독교인들이 부끄러움을 알아야 됩니다. 참부모님의 탄생일은 뚜렷합니다. 라고 참어머니께서 참가정 크리스마스 조찬 날에 이천십팔 년 크리스마스 당일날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을 들으면 아마 기독교 사람들은 충격을 받을 수도 있겠습니다. 왜냐하면요, 바로 크리스마스 그 당일은 예수님의 탄생, 탄생하신 날이 아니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초창기 기독교인들이 정한 날이다라고 어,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이 기독교인들이 바로 이천 년간 이어져 온 크리스마스를 어떤 의미로 만들었을까라고 다시 그 관점으로 이천 년 전으로 돌아가서 그 관점으로 어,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과연 즐겁게 예수를 미, 미사하자라는 용어로 만들었을까요? 아니면 요한이 계시록에 작성한 것처럼 메리 크리스마스를 예수가 결혼하는 것을 미자, 미사하자라는 용어로 카톨릭의 미사를 드리며 다시 오실 예수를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여기에서부터 저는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용어가 재평가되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그 크리스마스라는 그런 한 날도 예수의 탄생일이 아닌 예수가 결혼하는 것을 미사하고 찬양하는 날로서 어, 승화시켜야 한다라는 생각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직도, 아직도 기독교 사람들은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요 신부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다시 오실 예수와 결혼하는 것은 말이 안 되지요. 바로 결혼을 하기 위해서는 남자 그리고 한 여자가 만남을 지어야 결혼을 할 수 있을 것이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성령의 역사로 이어져 온 그 이천 년의 기독교 역사를 통해서 오신 바로 어, 오늘의 말씀의 핵심 중에서요. 네, 메리 크리스마스 용어, 바로 어린 양 잔치를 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아들인 네, 재림주와 하나님의 딸인 독생녀를 기독교 사람들도 우연중에 기다리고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천 년 동안 예수 탄생일이다라고 지칭하여 온 크리스마스를 앞으로는 예수가 결혼식을 올린 날이다 라고도 어, 볼 수, 승화시켜서 볼 수가 있을 것이고요. 이 천구백육십 년 하늘이 발하신 성혼식 이후로 탄생한 것이 바로 축복 가정입니다. 처음 찾은 하늘의 혈통에 혈통을 가진 가정이지요. 그래서 그 가정으로부터 바로 현재 참 어머님께서 주창하시는 비전 이공이오를 향해서 앞으로도 전진해 나가야 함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천원대교회 식구님 여러분, 앞으로 오는 그 크리스마스에는 그래서 저희가, 저희가 축복 가정이 더더욱 이러한 의미를 되새기며 더 잘 살고 더 행복하고, 어, 더, 더 성공하는 모습을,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늘 부모님께서 치, 친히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번 한 주도 참 어머님의, 어머님께서 강조하시는 비전 이공이오에 초점을 맞춰서 축복 가정으로 함께 나아가는 한 주 보내시길 바라면서 이상으로 시의예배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